안녕하세요. 저희는 예니으니 예니.
은희입니다.
오늘 저희는 이, 이 게임을 뭐라, 뭐였는지 까먹었지만 아무튼 할 겁니다. <laughs> 이제 까먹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오래, 오래전에 받은 거기 때문에.
네, 얘가 퀴즈를 내면은 이제 그 퀴즈를 맞추면 돼요.
네. 일단 저희 해보겠습니다.
시작을 해볼까요?
일단 키고
따다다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각자 색깔을 하나씩
어, 저는 노랑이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소리를 듣고 정답을 최대한 빨리
물건.
미, 미싱기!
노란색 플레이어. 정답은요?
미싱이에요? 아닌 것 같은데.
답은 재봉틀.
재봉, 재봉틀이
No.
노란색 플레이어.
미싱기예요! <laughs> 재봉틀이 미싱기라고요!
아쉬워요. 나머지 사람들은 일 점씩 얻어요.
<laughs>
장소.
미싱이야?
화장실!
안 돼요. 너무 쿵쿵해서 안 돼요.
정답은 샤워실.
발. 발. 살살. 안 돼요.
잘했어요.
<laughs>
노란색
네.
안 돼요.
플레이어. 일 점을 얻어요. 정답을 빨리 맞췄기 때문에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이제다.
발, 발 뛰어다녀서 안 돼요.
일 점 드릴게요.
안 돼요.
발, 발.
동물.
안 돼요.
어? 어?
혜성이 가서 양치하세요, 양치.
영이!
영이!
고양이지, 고양이! 야, 이러는데 고양이지.
답은 고양이.
이야.
고양이지!
잘하네요. 초록색 플레이어.
야, 이러는데 고양이지.
일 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일 점 얻어요.
응.
가요.
가요? 어? 이거 뭐지? 이게 뭐더라?
몰라요. 처음 들어보는 거예요.
이게 뭐지?
몰라요.
모르겠어요.
너무 늦었어요.
없어요. 엄마 늦었지?
아쉽게도 아무도 점수를 받지 못하네요.
이게 뭐지?
정답은 옥탑방.
몰라.
뭐? 뭐?
몰라.
옥탑방?
나라.
응?
응? 응?
그런 적이 있으나 알 수는 없는 그런 노래잖아요.
이게 뭐지? 보사노바인가? <laughs> 뭐지? 멕시코!
아닌 것 같은데?
답은 프랑스.
이런.
No.
노란색 플레이어.
<laughs>
이제 끝났다.
아쉽네요.
막둥이도 할 거예요?
나머지 사람들은 일 점씩 얻어요.
아, 이러다가 은이 망할 것 같은데요?
다음 문제의 주제는 작곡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의 도전 의식을 한번 볼까요?
<laughs>
다음 문제의 정답을 맞히면 이 점을 얻습니다.
북.
오.
하지만 제가 소리를 들려드리기 전에 그 문제에 답할 것인지 아닌지 지금 결정해야 합니다.
끝났다.
가장 빠르게 버튼을 누른
어떻게
<laughs>
사람만 도전할 수 있습니다.
아!
작곡가래, 작곡가!
도전하실 분 계신가요?
자, 안 해요. 안 해요.
그건 안 해요?
전 안 해요.
작곡가.
안 해요.
저는 할 거예요.
안 해요.
노란색 플레이어. 다음 문제는 당신을 위한 문제입니다.
여기.
베토벤!
답은 베토벤.
오, 맞았어! <laughs>
맞나요? 괜찮은데요? 노란색 플레이어 이 점을 얻습니다.
에이, 막 그냥 이렇게 퀴즈로 나오니까 너무 헷갈려요.
특별한 날.
에? 특별한데? 결혼식!
답은 결혼. 저, 잘했어요.
예!
가수.
에?
응?
비티에스 아니야?
오!
답은 방탄소년단.
아, 맞았어.
어때요?
와.
동물.
동물? 응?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강아지 아니야?
강아지?
정답은 개.
오, 맞았어!
맞나요?
<laughs>
잘했어요. 초록색 플레이어 일 점을 얻어요.
야, 말도 안 돼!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일 점 얻어요.
와, 말도 안 돼! 이게 어떻게 개야?
<laughs>
애니메이션.
텔레토비!
아, 맞다! 아, 생각이 안 나!
<laughs>
답은 꼬꼬마 텔레토비.
했는데 많이 봤는데.
운송수단.
운송수단? 마차! 말인가? 말?
정답은 마차.
맞췄다.
노란색 플레이어.
에?
당신이 맞춰야 했던 문제는 꽤 어려웠어요.
헉, 어려웠대요.
이제 당신은 다음 문제를 풀 플레이어를 지정할 수 있어요.
뭐야, 밖에 없는데?
오!
다음 문제의 주제는 악기.
악기? 악기 하실래요?
노란색 플레이어.
엄마 만들어요.
버튼을 눌러서 다음 문제를 풀 플레이어를 초록색 플레이어.
에. <laughs>
당신을 위한 문제입니다.
왜 이렇게
악기.
악기!
이게 그런 것 같아? 드론이지.
오! 오! 와!
답은 드럼.
와!
잘했어요.
<laughs>
초록색 플레이어. 일 점을 얻어요.
오, 잘하는데요?
장소.
장소? 마트?
응고씨 아니야?
답은 슈퍼마켓 또는 마트. 마,
예!
특별한 날.
특별한 날?
새. 새, 괜찮은 나이잖아.
답은 새해.
이야.
정답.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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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잘했어요. 초록색 플레이어. 일 점을 얻어요.
우와, 엄청 빨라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일 점 얻어요.
우와.
물건.
물건?
동전 아니야?
동전?
동전.
정답은 동전.
우와.
동물.
동물?
뭐야?
갈매기? <laughs>
계획이? 외기 아니야?
정답은 갈매기.
맞았어!
맞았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괜찮은데요?
이게 맞다 하는 말이야?
노란색 플레이어. 일 점을 얻어요. 불쾌한 소리.
응?
코골이.
<laughs>
답은 악몽.
악몽?
맞나요?
유유.
초록색 플레이어.
아, 진짜 코 고는 소리 같았는데?
아쉬워요. 나머지 사람들은 일 점씩 얻어요.
오.
다음 질문에 대답하려면 버튼에서 빛이 나는 순간 즉시 누르고 대답해야
어?
아,
해요. 눈을 크게 뜨고 잘 보세요.
응? 응?
가요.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뭐지?
이게 뭔가요?
반짝반짝 하는데 뭔지 몰라.
아니, 어떻게 이거 몰라?
<laughs> 이게 뭐지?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너무 늦었어요. 아쉽게도 아무도 점수를 받지 못하네요.
은희는 뭔지 모르겠어요.
답은 솔로.
에? 솔로가 뭐예요?
직업.
저도 몰랐어요.
어? 뭐야 뭐야?
미용사.
뭐야 지금 뭐가 지나갔냐?
미용사.
<laughs>
미용사지.
답은 미용사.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일 점 얻어요.
예예예예, 살짝 소리가 났단 말이야.
와 진짜
특별한 날.
하, 아, 아, 어,
설레! <laughs>
정답은 설날.
응,
예!
점수를 확인해볼까요? 초록색 플레이어 십삼 점이에요.
오.
으,
노란색 플레이어 선두를 달리고 있군요. 십육 점이에요.
오.
물건.
테이프.
헉! <laughs> 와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정답은 테이프.
오. 씨.
잘했어요. 초록색 플레이어 일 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일 점 얻어요. 가수.
가수? 소녀시대.
답은 에이핑크.
아이!
노란색 플레이어.
예예예예예, 어, 엄마는 점점점.
아쉽네요.
엄마는 점점입니다요?
나머지 사람들은 일 점씩 얻어요. 스포츠.
수영.
<laughs> 뭐야, 예니님 왜 이렇게 빨라요?
정답은 수영. 잘하네요. 초록색 플레이어 일 점을 얻어요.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일 점 얻어요. 노란색 플레이어. 다음 질문에는 당신만 대답할 수 있어요.
No no no.
<laughs>
하지만 그 전에 다른 플레이어들이 해줘야 할 게 있어요.
No no
No
다른
no no.
no no no!
플레이어들은 주제를 잘 듣고 문제를 직접 골라주세요. 틀리면 여러분이 점수를 얻을 테니
예니님 주제를 골라주셔야 된대요.
예?
어려운 주제를 고르면 좋겠죠? 주제는 클래식 음악. 주제는 클래식 음악. 노란색 플레이어.
너무 망설임 없이 누른 거 아니에요?
모두 당신을 지켜보고 있어요.
<laughs> 이게 뭐였지?
너무 늦었어요. 답은 터키 행진곡.
아, 터키 행진곡이 기억이 안 나다니.
가수.
이건 뭐야 또? 이게 뭐야? 이게 누구야?
다 정확하지가 않아. 나도 모르겠어.
미스 A?
블랙핑크 아니야?
투애니원 아니야?
정답은 블랙핑크.
다 틀렸어? <laughs>
예성이는 맞았는데 예성이가 괜히 할걸!
노란색 플레이어. 아쉬워요.
할걸 괜히!
나머지 사람들은 일 점씩 얻어요.
아, 아까워. 블랙핑크 할 뻔했어.
어잉?
네 개 있나 보다.
게임이 끝났습니다. 노란색 플레이어 십육 점이에요.
예예예예예.
초록색 플레이어 이십 점이네요.
와!
일 등입니다. 축하해요.
<laughs>
정답!
퀸!
에, 정답, 정답, 가사 이름 정답!
퀸!
새로운 게임을 시작하려면 웃는 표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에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각자 색깔을 하나씩
네, 지금
소리를 듣고 정답을 최대한 빨리 맞춰주세요. 답이 무엇인지 알 것 같다면 자기 색깔 버튼을 누르고 답을 말하세요.
찬이가 갑자기 나타나지고 하고 있어요.
<laughs>
정답은 제가 몇 초 후에 알려드릴 거예요.
확인도 안 하고.
말한 답이 맞다면 일 점을 얻습니다.
천희님의 실력을 보여드리죠.
말한 답이 틀렸다면 다른 플레이 나 운송수단.
누가 꼴찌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응?
트럭.
응?
나타났냐?
답은 탱크.
응?
응?
맞나요?
<laughs> 왜?
아쉽네요.
야,
탱크?
나머지 사람들은 일 점씩 얻어요.
천희님이 탱크를 본 적이 없어요.
탱크?
<laughs>
보라색 플레이어. 저는 경고했어요.
탱크?
빠른 것과 서두르는 것은 다르답니다.
예, 예, 예!
아쉽지만 일 점을 뺄게요.
예, 예, 예!
다음 질문을 맞히면 점수를 세 배로 얻어요.
세배?
가수.
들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게 뭔지
이게 뭔가요?
너무 늦었어요.
몰라, 몰라, 몰라.
풍선?
아쉽게도 아무도 점수를 받지 못하네요.
맞아, 그런 거야. 풍선, 우산 이런 거였어요.
정답은 엔시티 드림.
응?
아, 가수 이름이야, 이번에도?
동요.
예. 네. 아이고.
아, 다 알았대. 아, 이거,
아, 늦었어!
정답은 정글숲.
응?
맞나요?
틀렸어. <laughs> 틀렸어. 예닌이 틀렸어.
악어땐데 이거 노래.
잘했어요. 초록색 플레이어. 장소.
안 돼!
화장실.
정답은 화장실.
예니님 기운내요.
잘했어요. 보라색 플레이어. 일 점을 얻어요.
<laughs>
특별한 날.
에? 이게 뭐야?
크리스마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걸 듣고?
크리스마스지!
예, 이거 요리 보고 조리 보고 이거 아니에요?
답은 크리스마스.
<laughs>
예, 예!
잘하네요.
요리버거.
초록색 플레이어.
둘리 아니야, 둘리?
일 점을 얻어요.
다리가
동물.
동물?
염소.
빛이 안 났어요, 내 거는.
답은 양.
저도 안 났어요.
맞나요? 초록색 플레이어. 아쉽네요.
이거, 이거 염소 아니에요?
나머지 사람들은 일 점씩 얻어요.
이게 양이라고? 염소인데?
계절.
응?
봄.
아니, 야, 아빠 장범준 목소리 듣지도
이게 뭐?
답은 봄.
못했어.
이게 뭐야?
잘했어요. 초록색 플레이어.
야, 그, 그 나왔어, 그.
그
일 점을 얻어요.
Как прошел полет? Все хорошо, благодарю вас. Тогда давайте пройдем к машине.
이게 러시아, 프랑스어, 독일어 중에 하나인데.
Мой водитель поможет отнести машину. Спасибо.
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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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아어.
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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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바.
답은 러시아어. 정... 예! 노란색 플레이어.
예, 씨, 뭐, 너무 어려워, 언어는.
일 점을 얻어요. 장소.
응?
공사장. <laughs> 공에서 공.
정답은 공사장.
공, 공 알려줬어, 공.
잘했어요. 보라색 플레이어. 다음 문제는 당신을 위한 문제입니다.
아니, 거야!
아.
주제는 스포츠.
채연이 거야!
스포츠.
팀으로도 잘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나 해봐! 나 잘해!
짝꿍을 한 명 정하고 그 사람의 버튼을 누르세요.
나 잘해! 스포츠 잘해!
보라색 플레이어, 초록색 플레이어.
은희 왕따예요.
정답은 하나입니다. 스포츠.
축구.
축구야, 이게? 이게, 이게,
<laughs>
답은 축구.
이게, 이게, 이게 생각이 안 나는데. 와, 이게 맞아?
맞, 괜찮은데요?
아빠 그냥 찍어 맞추나봐, 처리를.
역시 백지장도 맞대면 낫네요.
아빠 축구장 가봤어.
초록색.
점수를 확인해볼까요?
어, 이거 이거 있나봐.
초록색 플레이어 십이 점이에요. 노란색 플레이어 십삼 점이에요. 보라색 플레이어 선두를 달리고 있군요. 십오 점이에요.
동요. 모두 다.
뭔지 알고 누른 거예요?
도도다.
뛰어라. <laughs>
정답은 모두 다 뛰놀자.
깨우라!
정답이었나요?
해요.
애니메이션.
겨울왕국.
답은 겨울왕국. 동물.
깜짝이야!
어우. <laughs> 뭐야, 이렇게 딱따구리처럼 빠른 거야?
답은 돌고래.
응?
맞나요? 초록색 플레이어. 아색 플레이어.
우리 돌고래 보고 왔잖아.
저는
돌고래
저게
경고했어요.
이런 소리 안 냈는데?
돌고래야?
빠른 것과 서두르는 것은 다르답니다. 물건.
물건?
삐삐.
아니지, 전자레인지지.
응?
이게 왜?
답은 알람시계.
자명종 아니야?
어때요?
No, no, no.
보라색 플레이어.
삐삐라니! <laughs> 야, 삐삐라니!
아쉬워요.
네, 네, 네.
나머지 사람들은 일 점씩 얻어요.
아, 니네 삐삐 몰라?
삐삐라니!
아, 삐삐, 삐, 너네 삐삐 안 써?
보라색 플레이어. 저는 경고했어요. 빠른 것과 서두르는 것은 다르답니다.
삐삐, 그거 포켓몬스터 아니야?
아쉽지만 일 점을 뺄게요.
야, 야, 아빠 어렸을 때 삐삐 썼어.
포켓몬스터 아니야?
포켓몬스터.
야, 야, 우리 세대 차이 너무 난다.
잘하네요. 보라색 플레이어. 일 점을 얻어요.
어, 끝났어요! 아, 이거 뭐야?
아, 천국님 너무 잘하네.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 삐삐 일 등!